안녕하세요, 블라입니다. 오늘은요, 이 스타빌, 스타빌드, 스타빌드, 어, 스타빌드 버닝 건담을, 네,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빠르게 진행할게요. 어, 먼저 외형은요, 뭐, 심플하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, 이 칼, 어, 무장은, 네, 칼이랑, 네, 주먹이 있고요. 그리고, 무장선이랑, 네, 임팩트에, 네, 임팩트 파츠요. 네, 불, 네, 주먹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, 네, 어, 어, 뭐, 가동은 뭐, 자유롭게 움직여지고요. 그 다음에, 네, 활은, 네, 저, 네, 이렇게 잘 들어지고, 네, 그리고 이게 앞뒤로, 네, 잘 움직이, 움직여서, 네, 이렇게 잘 들어집니다. 그리고 이렇게 지이중관절로 움직여지고요. 어씨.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뽑혀나오는 기믹이 있어요. 그리고 허리, 뭐 허리 관절은, 네, 잘 움직여집니다. 어, 그리고, 네, 뭐 무릎도, 네, 잘, 네, 무지관절로 잘 움직여지고, 그리고 이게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뭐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, 네, 좀 꺾으시면, 네, 잘, 네, 자유롭게 움직, 움직입니다. 네, 앞으로, 네, 잘 움직여지고요. 뒤로는 앞니, 네, 스커트가 안 움직여서, 그리고 이렇게 앞, 뭐 이렇게 양옆으로 잘 움직여집니다. 네, 이렇게 뭐 했고요. 일단 포즈를 잡아볼 건데, 네, 이 카미키 버닝 건담으로 베이스를 카미키 버닝 건담의 베이스로 네, 만들었고요. 네, 만약에 네, 설정은 네, 만약에 네, 카미키 카미 네, 트라이 버닝이 아니라 네, 그 처음에 스타르 네, 카미 네, 그 트라이 버닝이 아니라 기, 네, 고급 고급? 네, 기, 어, 활, 기동이 잘 되는 네, 건담을 만들, 만들면 어떨까라는 게 설정입니다. 그리고 네, 이, 네, 뭐 이런 네, 음, 네, 카미키 버닝 건담의 어, 설정은 뭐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네, 이거는요, 이거를 여기 이렇게 조인트가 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시켜가지고 네, 이렇게 하면 네, 끝입니다. 네, 이렇게 네, 했고요. 네, 이런 것들은 네, 다 빌드버닝의 스타 빌드버닝의 네, 백팩이라서 백팩들의 네, 그런 거라서 네, 일단 다 넣어두겠습니다. 네, 이, 이제 어, 라이플형으로 바꾸려면 일단 네, 저처럼 네, 다 빼야 됩니다.
네, 여기에, 네, 여기는, 어, 이렇게 안, 네, 빔사브레가 들어가는 곳이 없어요. 네, 이것도 뺍니다. 아, 이건 빼는 게 아니라 칼을 빼고, 음, 고정이 안 돼요. 네, 이렇게. 그래서, 네, 지금, 네, 라이플형으로 바꾸고 있는 중입니다. 어우, 아, 아! 아! 네. 단점이 잘 빠져요. 엄청 잘 빠져. 강화를 좀 시켜야겠네.
네, 이렇게 네, 라이플 형 바꿨는데 어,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. 어, 먼저 뭐 외형은 뭐 잘 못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네, 라이플이랑 네, 빔사벨 있고요. 뭐 자유, 뭐 엄청 자유롭게 움직여지고, 네, 허리는 생략하겠습니다. 네, 아까랑 네, 똑같기 때문에. 이게 상당히 잘 빠져서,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잘 들어집니다. 우와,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이중관절은 마찬가지. 그리고 발 들어 올리는 거는 뭐 가뿐하게 되고요. 뒤로 가는 것도, 옆으로 가는 것도, 다리 굽히는 것도. 그리고 이게 잘 빠지고 이렇게 앞뒤로 앞으로 가는 게, 앞으로 굽히는 게 잘 됩니다. 네. 그래서 네, 이렇게 헐거운 거를 네, 강화시킬 겁니다. 네, 그냥 간단하게 네, 바꿀 겁니다.
너무 엄청 간단해요. 발도 빼. 그냥 백팩만 바꿔주면 끝이에요. 끝으로 할게요. 시원하죠? 속이? 뭐 팔은 뭐 손 됐어요. 아따. 아, 여기다가 이거를 꽂아주고 하면 뭐 끝이에요. 네. 저걸로 안 돼서 네, 일단 네, 얘로 네, 개조한 얘로 근데 이게 얘 전용 베이스입니다.
네, 이렇게 포즈를 잡아봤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, 네, 이렇게 해서 이 스타 스트라이크 스타빌드 버닝 건담을 네, 네, 리뷰를 해 보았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고, 어, 또 재미난 콘텐츠를 하기 전에 이거는 뭐냐? 네, 이거는 뭐냐면 어, 그 스타빌드 스트라이크의 그, 그 허, 종아리에 네, 무슨 화살표 같은 게 나오잖아요. 네, 그겁니다. 네, 그거 원래 그거를 만들려고 했는데, 네, 만들 시간이 없어가지고, 네, 그냥 이거로, 네, 네, 대체했습니다. 어, 네, 이렇게 지-, 이렇게 진짜로, 네, 마치, 진짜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 안녕.